백악관은 진짜 이제 EV 리더 테슬라 <laughs> 인정합시다.
I could stick around and get along with you. Hello.
어제 미국 자동차 시장에 아주 큰 지각 변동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네요. 자, 토요타가 2021년 미국 자동차 시장 판매에서 1위에 올랐다고 합니다. 다 알고 계시죠? 그 해외 기업이 미국 차 시장에서 1위에 오른 거는 뭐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인데다가 무려 89년간 1위 자리를 지키던 GM의 아성을 무너뜨렸다는 건데요. 토요타도 테슬라처럼 이번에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었던 게 이 코로나 시기 부품 공급망 악화에 잘 대처를 해서라고 합니다. 반면 GM은 반도체 공급난으로 좀 여러 차례 가동을 멈췄었고 리콜도 또 잦았잖아요. 그래서 전년 대비 12.9% 판매량이 줄었습니다. 근데 사실 이건 뭐 그 전 세계 대부분 기업에 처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GM의 능력이 부족했다라고 뭐 절대 말할 수는 없죠. 전 이게 진짜 놀랍더라고요. 그 GM이 작년 4분기에 판매한 전기차 수가 몇 대인 줄 아세요? 26대였습니다. 25대의 쉐보레 볼트와 또 한 대의 허머 픽업 트럭. 백악관에서 그렇게 미국 전기차 시장의 리더라고 했던 GM이 아무리 리콜 생산 중단이 있었다지만 한 분기에 26대의 전기차 판매는, 잠깐 우리 슬라가 4분기 전기차 몇 대 팔았었죠? <laughs> 백악관은 진짜 이제 EV 리더 테슬라 인정합시다. 일론 머스크가 이에 대해 짧게 언급했는데 개선의 여지가 있다. 일론 머스크는 모델 3 생산 늘린다고 막 해서 거의 파산할 뻔도 했었기 때문에 뭐 누구보다 전기차 생산 늘리는 게 어렵다는 걸 잘 알 거예요. 분명 GM 투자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뭐 대개는 올해 다시 이 자리를 탈환할 거라고 보기 때문에 뭐 실망하실 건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새로운 전기차 모델들을 또 GM이 공개했는데 저 깜짝 놀랐어요. 2024년형 쉐보레 실버라도 EV, 그리고 3만 불부터 시작하는 에퀴녹스 EV를 2023년에 출시한다고 합니다. 2023년에 테슬라 25,000불짜리 전기차가 나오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다고도 제가 그 관련 업계 분께 들었는데 GM이 먼저 출시하는 게 아닐까 싶네요. 네, 간단하게 어제 오늘 테슬라 소식을 보면요. 2018년도에 니콜라가 테슬라를 상대로 낸 트럭 디자인 침해 소송이 드디어 기각 처리로 사건이 완전 종결됐다고 합니다. 지난 화요일 양사가 공동 제출을 통해 소송을 취하하겠다고 합의를 봤다고 하네요. 테슬라가 얼마 전 중국 신장 자치구에 새로운 쇼룸을 오픈했습니다. 그런데 이곳이 약 100만 명의 위구르족 무슬림 소수자들이 억류된 채 중국 정부로부터 인권 탄압을 받고 있는 그런 논쟁 지역이라고 해요. 근데 그런 곳에 어떻게 매장을 열 수 있느냐 하면서 관련 단체는 물론이고 백악관 언론 대변인 역시 일종의 그 반대표를 던졌습니다.
특정 기업의 상황을 언급할 수는 없지만 일반적인 문제에서 봤을 때 민간 부문이 신장에서 발생한 중국의 인권 침해와 또 집단 학살에 반대해야 한다고 믿습니다. 사실 이런 지역이라면 테슬라가 가급적 다른 곳을 택하면 좋았겠다 이런 아쉬움이 있었는데요. 근데 또 보니까 이미 포드와 GM은 이 신장 지역에서 다수의 dealership을 운영 중이고 또 독일 기업 폭스바겐 역시 규모는 작으나 이 신장의 공장을 운영 중에 있다고 합니다. 왜 유독 모든 화살이 좀 테슬라에게만 꽂히는 것 같다는 기분이 좀 안 들 수가 없네요. 중국 얘기가 나와서 올해 중국에서 전기차 보조금을 점진적으로 삭감한 후에 연말에 완전히 중지할 것이라고 발표한 거 아시나요? 테슬라에 좋지 않은 소식인데 또 판매량이 어떤 영향을 가져올지는 지켜봐야겠죠. 자, 끝으로 테슬라가 하와이에 슈퍼차저 station을 설치하면서 공식적으로 미국 50개 주 전체에 슈퍼차저가 들어섰습니다. 주마다 굉장히 차이가 심하긴 하지만 제가 이렇게 road trip을 하면서 이제 이사를 했거든요. 여러 주를 거쳐서 왔는데 그 슈퍼차저 station 찾기가 어렵지 않더라고요. 테슬라 차도 없으면서 왜 슈퍼차저 station이 늘어나면 왜 이렇게 제가 좋은지 모르겠어요. 네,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고요. 주가 한번 볼까요? 좀 떨어졌네요. 네, 그럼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.